네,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이 월이 우리나라 삼팔선처럼 미국과 캐나다, 아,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 에, 트럼프가 일 기 때 쫙 박았다가 이 기 때 지금 쫙 완성 거의 뭐 이제 하고 있다고 하는 그, 그 철로 박아놓은 국경입니다. 네. 그리고 이 옆에 이제 주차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 아, 미국 시간으로 화요일 날, 아, 상호 관세를 트럼프가 부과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가장 미국인들이 피부로 느끼는 거는 자동차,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부과하면 미국 소비자들이 내가 차를 비싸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처럼 전철, 네, 어, 버스가 굉장히 발달되어서 사실은 대부분 버스 정류장 혹은 지하철 옆에 사시잖아요. 근데 미국은 대부분 차를 가지고 많이, 어, 출퇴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미국인들이 가장 인플레이션을 피부로 느끼는 자동차 어떨까? 예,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그 그림을 배경으로, 어, 따왔고요. 사실은, 에, 가장 중요한 오늘 그 말씀드릴 부분은, 어, 상위 미국의, 어, 오십 퍼센트 이상 혹은 상위 일 퍼센트 이상 혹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의 미국 찐 부자들이 자산 배분을 어디다가 하고 있는지에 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한국이 미국에 적어도 십 년, 이십 년, 어, 그 사회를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십 년, 이십 년 후에 상위 일 퍼센트 혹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부자들이 어느 쪽의 자산을 많이 가져서 상위 일 퍼센트와 상위 십 퍼센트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부자가 될까라는 거를 guiding light를 네, 한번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항상 네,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네, 환영드리고요. 자, 어, 지금, 어, 이제 글로벌 주식 티비에 가시면 제가 항상, 예, 글을 올리는 것을 미리 이제 좀 게시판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릴 부분을, 어, 이렇게 좀 올려놨으니까 자세히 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그래프 같은 거 가서, 예, 보셔도 좋고요. 자, 어, 먼저 그 이제 씨엔비씨 뉴스에서 가장 지금 핫한, 어, 지금 트럼프의 tariffs가 바로, 어, 먹이는데, 어, 미국 정부가 관세를 먹이면, 어, 지금 Fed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어, 코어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거다. 어, 최악의 경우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중국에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먹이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모든 국가에 십 퍼센트 관세를 먹였을 경우에 최악의 경우 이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왜냐하면 이제 다른 그 tariff 어, 제한들이 다 이제 수면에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지금 new housing, 그 다음에 왜냐하면 그 new housing을 짓는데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그죠, 자재들이 다 해외에서 수입되는 게 많기 때문에 또 가장 두 개, 두 가지가 가장 큰데요. 하나가 housing이고요. New housing이고요. 어, 기존 집은 괜찮고 새 집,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입니다. 이 자동차 관련된 것들이 가장 피부로 느끼는데 어, 또 consumer service, 결국 consumer service가 뭐냐 하면 nursing, public transportation and finance인데 대부분 그 이제 자동차와 새 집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예, nursing이나 서비스, public transportation은 부차적이다. 어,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보시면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어, 이 foreign supplier들, 즉 어, 미국의 수출, 미국에 수출하는 수출업자들, 결국엔 육십 퍼센트 관세를 물는 중국 수출업자들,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에서 미국에 수출하는 어, 수출 기업들, 결국엔 외국인 기업들이 어, 이 economic burden을 전부 다 흡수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괜찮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어, 계속 우려가 되고 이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 어, 지금 미국의 에프오엠씨 삼월은 어, 똔똔 어, 뭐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 점 이오하고 사 점 이오하고 사 점 오 사이에 실질적인 Effective Federal Fund Rate, 미국 기준금리는 사 점 삼삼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어, 물가가 원래는 인플레이션이면 경기가 좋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 우리나라도 지금 일 점 구 퍼센트, 뭐 이 점 공 퍼센트 이하의 어, 지디피 성장률을 보고 있는데 사실은 미국도 네, 일 점 칠 퍼센트의 어, 경쟁 경기 성장, 지디피 성장률을 기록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미국도 굉장히 네, 발등에 떨어진 불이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포인트는 지금 제가 이제 그 첫 화면에 세웠던 관세로 인한 어, 효과는 미국 자동차 관세로 인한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어, 쇼크이고 new, 가장 포인트는 그렇게 얘기를 네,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오늘의 본 이슈인 미국 부자들은, 미국의 찐 부자들은 어떻게 자산 배분을 하고 있을까? 지금 굉장히 어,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사실은 좀 불안하죠. 미국 아, 계속 빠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엠세븐 계속 빠지고 있어서 어떨까?
자, 미국 부자들은 어디에 자산 배분을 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미국의 top 영 점 일, 일 퍼센트도 아니고, 그죠? 자, top 영 점 일은 미국 가계부채의 십삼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거의 백삼십팔 배의 부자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일 퍼센트 차상위는 약 열일곱 배 정도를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래 일 퍼센트면 일 퍼센트 차지해야 되잖아요. 그죠? 십칠 퍼센트니까. 자, 구 퍼센트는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 첫 바, bottom, 바닥 깔린 평균 이하 오십 퍼센트의 미국 부자들은요, 어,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원래 오십 퍼센트의 자산 순위에 들면 오십 퍼센트의 쉐어를 가져야 일 대 일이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다 뺏겼습니다. 이분들은, 어, 지금, 어, 오 퍼센트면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죠? 이 점 오니까 이십분의 일, 평균의 이십분의 일 정도밖에 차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하위 오십 퍼센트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지, 어, 뭐 하위 오십 퍼센트의 절반을 나누면 또 정말 최극빈곤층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미국은, 어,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어, 한국도 점점 나중에 좀 말씀드리겠지만 빈부의 격차, 어, 지금 부동산에서 나타나고 있죠. 네, 어, 상위 부동산과 하위의 부동산의 가격차가 커지고 있듯이, 어, 미국에서도 점점 자산과 부채의, 어, 상위 찐부자들과 네, 어, 일반 대중의 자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지금, 어, 영 점 일 퍼센트와 일 퍼센트를 합하면 대략 상위 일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미국에서요. 그리고 상위, 미국의 상위 십 퍼센트는 미국의 육십육 퍼센트의, 어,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미국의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는 상위 십 퍼센트가 갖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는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이렇진 않지만, 어, 점점 이, 어, 미국을 따라갈 것이다. 미국의 상위 오십 퍼센트가 미국 전체 가계자산의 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어, 미국의 상위 십 퍼센트가, 어, 미국의 절대부를 가지고 있다. 어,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고요. 자, Bottom 오십 퍼센트에 있는 자산군에 속하는 분들이 다행히도 어, 물론 이제 bottom 오십 퍼센트에 속해 있지만 전체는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속하지 않지만 이분들의 자산이 조금 이천이십 년도에 거의 증가함이 없다가 어, 굉장히 좀 많이 늘었는데요. 이게 코로나 때, 이천이십 년대 코로나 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서 거의 한 어, two trillion 달러에서 four trillion 달러로 대략 한 어, 삼십 년 동안에 거의 변동이 없다가 올랐습니다. 최근에. 어, 이거는 팬데믹 때 집값이 올라서 전반적으로 집값이 올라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나마 어, 하위 빈곤층 오십 퍼센트의 자산을 좀 어, 최근에 어, 코로나 때 많이 늘려준 게 효자다. 다행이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표를 사실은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쫙 네, panoramic하게 진행을 해온 거고요. 자, 어, 까만 게 real estate고요. 어, 이 빨간 게 consumer durable goods입니다. 이게 disposable, 이게 luxury good이 아니고요. 어, durable good입니다. 꼭 있어야 되는 필수 소비재들이 거거든요. 자, 이거 어, 회색이 corporate equities mutual fund, 그죠? Mutual fund share예요. 자, 그리고 defined benefit, 디비, 디씨, 이게 연금이에요, 연금. 그죠? 회사에서 어, 개인이 넣어주고 개인이 절반, 회사가 절반 넣어주는 디비디씨. 그다음에 private business, 개인 사업에 개인 사업, 개인적으로 한 사업, 자기가 창업한 거예요. 다른 거. 예, 다른 건 이제 뭐, 뭐 예금이 있을 수 있고 현금이 있을 수 있고 비트코인. <laughs> 네, 여기는 지금 이제 그런 건 비트코인이 예전에 없었으니까. 자, 어찌됐든 중요한 건 아까 하위 오십 퍼센트는 물론 미국 전체의 가계자산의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차지를 안 하는 어, 우리 불쌍한 어, 하위 오십 퍼센트의 미국인들은 부동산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부동산이 절대 다수예요. 그리고 꼭 있어야 되는 어, 필수 소비재가 절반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미국의 가난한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는 부동산이 대부분이고요. 나머지 꼭 있어야 되는 어, 사치품이 아닌 durable good이 칠십 퍼센트까지 거의를 차지합니다. 나머지는 연금 조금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상위의 top 영 점 일 퍼센트들은요. 자, 이게 뭐죠? Corporate Equities and Mutual Fund Share입니다. 미국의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부자들은요. 찐 부자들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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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부자들은요.
어, 미국 기업의 빅테크에 투자했고요. corporate equities하고 뮤추얼 펀드 이티에프에 투자했습니다. 가장 비중이 크고요. 거의 오십 퍼센트의 어, 자산의 오십 퍼센트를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라 찐찐찐찐 찐 부자들이, 가난에 쩔인 사람들이 아닌 찐찐 찐 부자들은 어, 찐 부자들일수록 오십 퍼센트를 예, corporate equity하고 뮤추얼 펀드에 투자하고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와, 놀랍죠? 예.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자산은 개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미국의 찐 부자들은 어, 미국 빅테크에 어, 미국 에스앤피 상위 시가총액 지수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개인 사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보면 됩니다. 물론 개인 사업을 하면 우리나라만 망하는 게 아니고요. 미국도 굉장히 파산할 확률이 큽니다. 미국도 많이 파산해요. 그래서 어, 개인 사업을 잘하는 사람들은 미국의 찐 부자들이다. 우리나라도 십 년, 이십 년 후에 이렇게 될 거다. 자, 미국의 주식 투자를 하면서 부자를, 부자가 된 사람들은 중소형주에 투자하지 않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 어, 인덱스에 많이, 이게 뮤추얼 펀드가 그거거든요. 뮤추얼 펀드 이티에프고요. corporate equity라고 했습니다. 이게 중소형주 투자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향후 십 년, 이십 년에 상위 찐찐찐 부자가 되려면 네, 글로벌 top tier에 들어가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지속적으로 많은 비중을 투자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업을, 개인 사업을 하고 있어서 인컴을 만들고 파산하지 않는 개인 기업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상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에 들어갑니다. 영 점, 죄송합니다. 영 점 일 퍼센트 들어갑니다. 네. 두 번째 일 퍼센트도 그렇습니다. 따라갑니다. 비중은 좀 작습니다. 부동산이 조금 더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는 자, 어, 평당 이억을 찍은 원베일리 갖고 있어요. 뭐 압구정, 어, 현대 아파트 갖고 있어요. 뭐 이렇게 한 사람들이 우리나라는 찐부자인데, 사실은 그 찐부자들은 개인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개인 사업을 하고 있으면서 다른 사업에 현금이 많다는 겁니다. 부동산만 몰빵하는 영끌족들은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이다. 명심하십시오. 부동산에 투자를 잘하는 사람은 주식 투자도 잘하고요. 개인 사업도 잘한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이십 년, 십 년 후에 찐부자의 상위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에 들 거다. 예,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미국의, 어, 상위 upper income, middle income, lower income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좀 이제 그 여기 한국인들이잖아요, 그죠? 어, 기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일부러 따왔습니다. 나중에 짜질구리한 통계는 자, 통계로 결과만 말씀드릴 거고요.
All American보다는 upper income을 가진 미국의 아시아인들이 제일 많습니다. 미국의 White American보다 미국의 Asian American이 upper income 비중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Asian 하면 신랑 신부감으로서 혹은 어, 젠틀맨, 젠틀우먼으로서 더 대우를 받습니다. 네, 미국에서 백인 미국인보다 아시아 미국인이 부자가 많습니다. 네, 네. 자부심을 갖고 사시고요. Multiracial이 그 다음 이제 하와이, 그 다음에 Pacific 섬에 있는 원주민, 그 다음에 흑인들. 네, 이게 지금 보시면 흑인들이 약간, 그죠? 흑인들은 Hawaiian이나 보시면 어, 인디안, 어, Native Alaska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히스패닉보다는 조금 잘 살지만 히스패닉이 굉장히 좀 어, higher income 비중이 작고요. Lower income이 낮, 많습니다. 그래서 black이 조금 아, 좀 많이 개선이 돼야 된다. 어, 히스패닉도 많이 좀 개선이 돼야 된다. 어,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다행이다. 어, Asian이면서 미국에 사시는 분들, 네, 어, 자부심을 가지시고, 네, 이제 나머지 어, 추계, 추가적인 통계는 결과를 좀 결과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 결혼한 사람이 미혼자보다 어, 평균적으로 higher income이 더 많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사 년제 대학 나오신 분이 전문대 나온 분보다, 전문대 나온 분은 고등학교 나온 분보다 더 higher income 비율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당연한 얘기지만 육십사 세까지는 higher income 비중이 점점 비중이 늘다가 그 이후에는 은퇴를 하니까 당연히 예, 미국도 감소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평균적인 추세는 우리나라도 십 년, 이십 년 동안 그대로 예, 따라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미국이 중산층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우리나라도 십 년, 이십 년 후에 중산층이 붕괴될 것이라는 어, 전조 현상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그랬잖아요. 중산층을 두껍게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렇지 않다. 미국이 중산층이 줄어들고 있다. 자, 이게 뭐냐면 upper income의 비중이 늘어났고요. 어, lower income은 늘어나지도 않고 오히려 더 감소하고 있고요. Middle income은 줄어들고 있다. 자, 그래서 중간층은 왜 줄어드느냐? Upper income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지금 자 보시면 중간층이 더 어, 비중이 늘어나야 되는데 어, 스마트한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고요. 이거를 뒷받침해주는 이제 좀 자세한 표를 말씀을 드리면, 이게 constant dollars가 뭐냐면요. 자, 어, 명목 다, 어, nominal dollars와 반대되는 개념을 constant dollars라고 하는데요. 인플레이션을 어, 개념, 인플레이션이라는 개념을 무시한 어, 달러화 가치를 어, nominal dollars라고 합니다. 근데 nominal dollars로 천구백육십칠 년도하고 이천이십이 년도하고 수익을 비교하면 안 되겠죠. 인플레이션만큼 어, 명목으로 어, 수익을 줄여줘야 되겠죠. 그게 constant dollars입니다. constant 의미는 inflation adjusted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을 감안해서 고소득자들이 늘었다. 인플레이션 감안한 거니까 이게 우리가 매년마다 인플레이션 감안해서 쭉쭉쭉 늘어나는 거 그거 감안한 거예요. 그거 나눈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고소득자들이 늘었다. 인플레이션 감안하고도 어, 저소득자들도 줄고 중소득자들도 중산층들이 줄었다. 이게 이제 아까 그거를 말씀을 어, 실제로 어, 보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미국 이천이십이 년 달러 기준으로 어, 일억 불, 연, 연봉 일억 불 이상의 이게 이제 천구백육십칠 년도로 인플레이션을 쫙 감안해서 땡긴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도 어, 미국의 어, 부자들이 늘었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될 거다. 우리나라도 부자들이 점점 늘어날 거다. 중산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 거다. 하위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생각도 조금 줄어들 거다. 결국은 뭐냐 하면 스마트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거다. 자, 이 상위층에 포함이 되시려고 예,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포인트는 뭐냐 하면 어, 스마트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Higher income or more dollars를 갖고 있는 스마트한 사람들이 늘어난다. 우리도 여기에 포함되어야 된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